투구사차 형님들 반갑습니다. BIO 코인 우리 열심히 채굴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BIO 코인 형들 재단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mainnet 출시, 유니스왑 같은 dApp 거래소도 동시 오픈 사월로 앞당겨진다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사월 잭팟 무비 서비스 오픈되면 팔 주 안에 일억 뷰 이상 될 것이며 재단 내부적으로 올해 안에 일 비아이오가 일천만원 이상으로 잡고 있다라고 목표를 세웁니다. 재단은 오월 이전 mainnet과 덱스 거래소 동시 출시를 목표로 달려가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Mainnet 출시 이후 BIO 기반의 덱스 거래소와 첫 메타버스 플랫폼인 메타베가스가 선두로 BIO 기반 토큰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형들, BIO 전량 소각이 또 있습니다. 그게 올해 사분의 이 분기가 될 거다, 그렇게 얘기하고요. 이번 삼월 오픈되는 staking mining pool과 엔에프티 풀, 올해 상반기 시작될 예정인 yield farming을 통해서 일 년에 시장이 풀리는 약 이천사백만 개 이상의 mainnet 생태계를 통해서 회수되게 만들 것이며 전량 소각을 단행할 거랍니다. BIO 코인의 가치를 계속 계속 높이겠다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투구사차 코인 불리기 방에서 나온 정보입니다.